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랑의 아빠입니다.
사랑이에요.
오늘은 말입니다, 사랑이가 그렇게 먹고 싶던 바로 이것을 먹어볼 텐데 이게 뭡니까 사랑아 이게?
바로 짜자자란 핍스 병아리 마시멜로우예요.
어? 핍스 병아리 마시멜로우요?
네!
아니 근데 사랑아, 아빠가 이거 마시멜로 이거 싫어하거든. 잘 못 먹어요.
이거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요.
진짜 여러분?
네.
와, 근데 색이 너무너무 이뻐요. 여기 보니까 분홍색의 병아리들이 있어요. 마시멜로. 너무너무 이쁘다.
삐약삐약 삐약삐약.
분홍색. 진짜 병아리는 노란색이지. 파란색 예, 병아리들이 이렇게 있네요. 사랑이가 너무 먹고 싶다 그래서 아빠가 해외 배송을 시켜봤습니다.
네. 예!
<laughs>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먹어볼까요?
예!
진짜 맛있지?
엄청 맛있지? 여러분, 그럼 지금부터 핍스 병아리 마시멜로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맛있을까요?
예! 엄청 맛있다니까요?
<laughs> 진짜요? 자, 그럼 먼저 분홍색 친구들 한번 열어볼게요, 여러분.
분홍색.
분홍색 친구들을.
아, 귀여워! 이거 느낌이 물의 느낌 같아.
<laughs> 오,
<laughs>
5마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아빠, 나 지금 빨리 먹을래.
아, 병아리 5마리 분홍색. 자, 그럼 일단은 한 마리 한번 먹어볼까요, 사랑아? 한 마리. 오, 이렇게 찢어지네. 이렇게 쭉 찢어집니다. 쭉. 오. 자, 맛이 어떤지 사랑 한번 먹어보세요. 와, 삐약삐약 삐약삐약.
엄청 맛있다.
진짜? 보통 마시멜로 맛이 아니에요, 사랑아?
그거는 뭔가 밀가루 같은 게 있잖아.
네.
이거는 더 맛있어.
진짜요?
제가요, 여러분 마시멜로 엄청 싫어해요.
저희가 잘 못 먹는데 아빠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제.
아빠, 내가 맛없으면 여러분 맛없어요 먹지 마세요 이러지. 그치? 식감도 되게 좋고 부드럽고.
식감도 부드럽고 겉에 있는 이게 모래 같은 느낌, 설탕 같은 느낌?
응. 설탕인 것 같아.
진짜 맛있다. 아, 여러분 맛있다 이거. 근데 색깔별로 맛이 다를까요? 아니면 똑같을까요? 이것도 궁금해.
똑같을 것 같아. 색깔만 다르고.
똑같을 것 같아?
자, 두 번째는 핍스 마시멜로우 바로 삐약삐약 병아리 노란색입니다.
노란색이요, 노란색. 아, 분홍색하고 노란색 맛이 같을까요? 다를까요, 여러분?
아, 근데 이거를 뜯을 때마다 너무 기분이 상쾌해져.
네. 아, 기분이 좋아져. 아, 병아리는 노란색이지.
벌써 뜯어버리는 센스.
예? 벌써 뜯었어요? 뜯기는 거 봐, 여러분. 뜯기는 거 봐. 아, 삐약삐약삐약삐약. 미안해, 병아리들아.
맛은 똑같은데?
맛은 똑같다, 여러분. <laughs> 맛은 똑같아, 맛은 똑같아. 근데 뜯으면 달아.
근데 맛있잖아.
그죠? 맛있다, 맛있다. 오, 파란색. 5마리, 5마리. 실내화 뜯는 것 같아.
아빠, 나 초코를 한번 띄어서 먹어볼게.
<laughs> 아, 눈. 초코눈, 초코눈. 아.
눈이 그 초코칩.
아, 초코칩! 초코니까! 아빠는 먹다 보니까 달아서 우유 먹고 싶다, 우유.
그러면 빨리 우유를 가져오자.
<laughs> 자, 아빠 왔습니다. 바나나 우유. <laughs> 아우, 달다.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지금 분홍색, 노란색, 파란색을 먹어봤어요.
네. 파란색.
그러면 세 개를 동시에 먹으려면 꼬치에 끼워서.
네. 꼬치.
자, 그러면 꼬치 마음대로 뭐 색깔 배열은 사랑이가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자,
신발 같아, 신발 진짜.
신발이 무지개색.
예. 꽃이 이렇게 딱 끼니까 이쁜데? 아, 이렇게.
되게 색깔 예쁘다.
아, 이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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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색깔 너무 이뻐. 보세요, 여러분. 와! 뭐 맛은 똑같지만 그래도 이렇게 꼬치, 예? 마시멜로 꼬치 맛있을 것 같아요, 그쵸? 예? 아, 한번 먹어볼까요? 맛있어.
달아.
달아.
엄청 달아.
엄청 달아.
너무. 이럴 땐 바나나.
<laughs> 너무 달아. 바나나 우유도 좀 달잖아요. 근데
이거 그냥 생우유야?
이게 너무 달아서 마시멜로가 바나나 우유 먹으면 진짜 바나나 우유 맛이 아니에요. 그냥 흰우유 같아.
그냥 흰우유.
응?
근데 너무 많이 먹어도 뭔가 속이 느글느글한 것 같아.
맞아요. 너무 많이 먹으면 또 안 돼요, 여러분. 알았죠? 응?
나 좀 느글느글한 것 같기도 하고.
사랑이는 조금만 먹기.
예!
<laughs>
여러분, 오늘은 아빠와 함께 핍스 병아리 마시멜로우를 먹어봤는데요. 정말 정말로 맛있었어요.
너무 부드럽고요.
네.
좀 달긴 단데 그래도 너무 맛있었어요.
폭신폭신하고요.
<laughs>
맞아요. 이게 엄청 맛있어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먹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요, 많이 먹으면 안 됩니다.
안 돼요, 여러분.
알았죠? 저는요, 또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 맛있어요, 엄청.
근데 좀 달아.
달긴 해도 맛있잖아.
맞아요.